메리츠 자산운용의 그 대표를 맡고 있어요. 내 이름은 존 리. 미국에서 오래 있어갖고 미국 이름이에요. 예, 예.
그러면 언제부터 주식 투자에 관심을 가졌나요?
주식 투자에 관심 가진 거는 처음 직장을 잡았을 때 미국에서 30살이 넘었을 때 주식에 꽤 관심이 있었어요.
10대와 20대의 존리는 무엇을 위해 달려오셨나요?
아무 생각이 없이 살았죠. 약간 후회스럽기도 하고 그때 누가 만약에 나한테 좋은 가이드를 해줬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도 해요. 근데 사실은 또 막 이것저것 다 하고 싶은 건 다 해봤기 때문에 또 그게 또 도움이 되기도 했고,
어떤 경험들을 하셨었어요?
돈이 없었기 때문에 그 아르바이트 많이 했고 닥치는 대로 했죠. 돈이 없었기 때문에 택시 운전사도 해봤고 또 주유소에서 일해봤고 그러면서 돈의 중요성을 많이 알게 됐죠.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버는 거를 배워봤기 때문에 돈이 없는 사람들을 업신여기게 되지 않게 돼요. 아무리 내가 돈이 많아도 돈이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함부로 하게 되지 않고, 나도 그 똑같은 길을 겪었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점이 많죠.
이렇게 돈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?
나한테 자유를 주잖아요. 돈이 없으면 내가 하고 싶은 걸 못 하잖아요. 돈이 없으면 비굴해지잖아요. 돈이 없으면 아파도 일을 해야 되잖아요. 돈이 나를 자유를 선사하는 거죠.
그럼 어느 정도 지금은 돈에서 자유로워지셨나요?
내가 많이 자유로워요.
네. <laughs>
<laughs> 돈이 없어서 내가 은퇴를 못하거나 돈이 없어서 내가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할 일은 없죠.
또 어떻게 하면 돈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?
돈을 귀하게 여기고 돈을 벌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돈을 일하게 해야 되고 함부로 돈을 쓰는 게 아니고 과소비하면 안 되고 그 소비할 돈으로 자산을 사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소비를 통해서 즐거움을 얻는 게 아니라 투자를 통해서 즐거움을 얻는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야 돼요. 돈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, 단순히 돈이 많은 게 아니에요. 영어로도 리치라는 것도 부자란 말이잖아요. 근데 wealthy라는 것도 부자라고 얘기를 해요. 약간의 의미가 틀려요. 단순히 돈이 많은 게 부자가 아니라 돈이 수반하는 철학이 같이 있어야 돼요.
그 어떤 철학을 가지고 계세요?
그러니까 돈이 많기 때문에 갑자기 내가 사람이 변하거나 돈이 없다고 그래서 또 비굴해지거나 돈 때문에 내가 바뀌는 거잖아요. 그거는 잘못된 거죠. 돈이 있건 없건 똑같은 사람이 돼야 되겠죠. 내가 노동력으로 번 거 가지고 투자를 하고 겸손해야 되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되고 짧은 시간에 얼마 벌었다 그거는 별로 큰 의미가 없어요.
대표님께서는 존리만의 브랜드를 어떻게 만들어 나가고 있나요?
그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내가 볼 때는 금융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reputation이에요. 트러스트, 그러니까 믿음. 그게 브랜드가 제일 중요해요. 사람들이 아, 존리를 보면 아, 저 사람은 믿을만 하구나. 내 돈을 맡겨도 괜찮겠구나. 그게 제일 브랜드지. 예를 들어서 나는 long-term investment, 오랫동안 투자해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만약에 우리 펀드가 막 샀다 팔았다 하면 안 되겠지. 그거는 믿음을 저버리는 거죠. 내가 한 말과 실제 행동이 틀릴 경우에는 그 믿음은 한순간에 없어지겠지. 꾸준하게 하는 걸 보면 사람들이 예측이 가능하겠지. 아, 저 회사는 나쁜 짓 안 하겠구나. 저 회사는 내 돈을 안전하게 관리하겠구나. 그게 더 중요하죠. 가장 중요한 신념은 우리는 자산운용이라는 회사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내 돈보다도 우리 고객 돈이 더 중요하다는 거를 끊임없이 생각을 하는 거지.
죽기 전에 가진 돈으로 하고 싶은 것이 있나요?
내가 이제 뭐 구체적으로 따지면은 주니어 투자 클럽, 우리 아이들 주식 투자 클럽에 가능한 한 많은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. 부자라는 거는요, 그렇게 단순히 막 돈을 갖다가 몇백억 버는 거 그렇게 하면은 안 되고, 돈을 벌어야 되는 목표가 뚜렷해야 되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자신감이에요. 나 부자가 될 수 있다. 지금부터 부자가 되기 위해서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야 되겠다. 지금부터 투자를 해야 되겠다. 그런 마음만 있으면 돼요. 딴 건 필요 없어요.
아, 감사합니다.